감상할 수 있는 곳까지
도이칠란트 19세기 예술동화 레겐트루데가 한국의 판소리로 변신, 도이칠란트 관객을 만났습니다. 도이칠란트 작가 테어도어 슈토름의 1863년 작품 레겐트루데를 한국의 전통 공연 예술 양식인 판소리로 재창작해 무대에 올린 것입니다. 2019년 4월 16일 오후 7시 Koeln 슈톨베르 주 공연장에서 열린 이번 레겐트루데 판소리 공연은 주 도이칠란트 대한민국 대사관 본분관이 주독 한국문화원과 공동으로 준비했습니다. 이번 공연에서 소리꾼이며 음악 감독인 박인혜가 테어도어 슈트롬의 작품 레겐트루데 주인공 마렌의 여정을 좇으며 비, 꿀, 사랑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창백하게 닫힌 레겐트루데의 입으로 깊은 탄식이 한번 새어나왔습니다. 한때 그토록 부르던 숲은 이제는 아무런 말이 없나. 뜨거운 불똥을 뚝뚝 두들겨가며 전부 다 신이 난 우리 엄마 많이 춤을 추네.
아쟁 김성근, 가야금 신미령, 대금 안헌영, 장단 정상화 등 국악 연주팀이 함께했습니다.
저기 저 군숲 속에 살고 있지. 하지만 넌 절대 레겐트루데를 찾을 수 없을 거야. 왜냐면 그 숲 끝에 속이 빈 버드나무가 한 그루 있단 걸 네가 알 필요 없으니까. 그러니 넌 절대 레겐트루데를 찾을 수 없을 거야. 왜냐면 사랑 내 사랑이야.
오늘 저희가 들려드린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독일문화원 친구들 감사합니다. 안나 고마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창작집단 희비쌍곡선의 배우 겸 음악감독 판소리하는 박인혜입니다. 네, 이번에 독일 작가 테어도어 슈토름이 쓴 레겐트루데라는 원작을 판소리로 각색해서 이렇게 독일에 왔습니다. 이 공연은 먼저 한국에서 독일 문화원과 함께 제작되어서 공연이 되었고요. 이번에 독일 한국문화원 초청으로 이 베를린과 Koeln에서 2회 공연을 했습니다. 이 독일의 원작을 갖고 있는 이야기를 판소리로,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만들어서 작품을 했다고 하니 많은 독일 분들과 많은 또 한국 교민분들이 관심 가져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덕분에 베를린과 Koeln에서 정말 성황리에 공연을 마칠 수 있었는데요. 다시 기회가 된다면 더 많은 독일의 여러 지역을 함께 다니고 그리고 또 여러 곳에 계신 우리 교민분들 만나 뵙고 싶습니다. 이번에 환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더 열심히 해서 또 독일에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에서 온 니나입니다. 오늘 봤던 판소리에 너무 즐겁게 보냈어요. 저도 독일에서 태어나고 키웠으니까 판소리 같은 거 잘 모르는 거잖아요. 그럼 지금 히비지비 주스 돌까지 와서 우리는 이렇게 보여주는 거 너무 감사했어요. 되게 감동이 받았어요. 앞으로도 이런 경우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에서 만들어진 레겐트루드가 고향인 독일에 와서 공연하게 돼서 무척 기쁩니다.
지난주 베를린에서 굉장히 환대를 받았고요. 이번 Koeln에서도 무사히 공연을 마치고 현지에 계신 교민분들 그리고 독일인분들께 많은 환영을 받았습니다. 이 레겐트루드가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어떤 찬사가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공연은 우리의 고유 음악인 판소리를 독일의 전통적인 소설과 결합을 시켜서 창작해낸 공연입니다. 아시다시피 판소리는 유네스코가 지정한 인류 무형유산입니다. 그만큼 우리의 중요한 자산이고 또한 우리는 이 판소리를 세계에 널리 알리고 소개해야 될 그런 의무가 있습니다. 이번 Koeln을 방문한 공연팀이 준비를 많이 해서 독일 관객들이 아주 흥겹고 즐겁게 관람을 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와 같은 공연이 많이 개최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의 고전음악은 물론이고 현대음악 다채롭게 우리의 문화를 알리는 그런 노력을 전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URI-NEWS 이순입니다.